어, 도망친다, 안 돼? 방어. <clears throat> 뭐야!
아, 방어하기 했는데 방금? 아, 이거, 이거 다 죽어요, 아래 거. 심심하면 심심하다고 죽, 죽으라고 하고. 아, 아, 아유, 아유, 아유. 아, 물론 새로 시작했어. 아, 잠깐만. 방금 저거 맨 아래 거 했죠? 그리고 의미 없는 선택지 하면은 의미 없다고 죽으래요. 무시하면 무시하다고 죽으래요. 그러면 저 싸우는 것 중에 뭔가 선택해가지고 잘 풀어나가는 것 같은데, 이 선택지가 혹시 옆에나 이런 데 없나? 없는데? 선택 안 하면 된다고? 이러고 있으면 돼? <laughs> 아, 다섯 시간 기다려. 음. 끄고 롤이나 하라고? 아니, 이거 선택. <laughs> 아, 여기서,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구나. 여기서 싸운다까지만 누르고 대기 타야 되나? 그럼 제가 답답해가지고 죽나?
정규 치킨님 어서 옵슈.
야, 여기서, 여기서 한번 도망친다, 안 돼. 여기서 한번 기다려보자. 밤 샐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언제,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? 맞네, 도망키가 있다고? 안 되는데? <laughs> 아, 음, 할 수 있어. <laughs> 만능의 도망키? <laughs>
스위트브 아이 피님, 어서옵쇼.
스윗 V I 핀 추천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오십 분이네. 잠시만요. 오늘 받은 것 좀 초기화할게요. 어, 왜 초기화가 안 되지? 아, 됐다. 선, 선택을 하지 말랬잖아.
이에스씨? 아! 오케이. 이에스씨구나. 대화를 걸고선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캔슬, 캔슬 해버리는 거구나. 와. 어? 어, 깜짝이야.
すべては塵と化す。
뭐라는 거야? 이에스씨 누르니까 되네. 안 돼, 안 돌아가. <clears throat> 이런 낚시에 낚이잖아. <clears throat> 아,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, 근데? 어, 저기 누구 생겼다. 아, 이것도 이에스씨였어. 아. 아, 잠깐 무서워. 세이브 좀 해야겠어. 뭐야, 돼지? 아, 돈이 없는데? 그만두자.
빠져나왔군. 다시는 거기에 가는 길이 없었으면. 여기는 왕궁인가? 일단 한번 왕을 만나러 가야겠군. 오른쪽을 통해서 왕궁으로 들어가자. 안 낚이지. 어? 어? 아, 잠깐만, 직진이 안 되는데? 이거 베어내기 없나? 아, 근데 노랫소리가 너무 크다. 조금만 줄여야겠다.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, 아, 죽을 것 같더라. 어. 오케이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정규 남성 기호 노올림 어서 옵쇼.
해강이 안녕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아, 어디로 가는 거야 대체. 아, 진짜. 이 자는 애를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됐다. 아. 부탁해야지, 쥐한테. 오, 도와준다. <laughs> 왕 살해당했어. <laughs> 지지지지 baby baby baby. 일단 세이브하고. 뭐야? 와, 됐다. 아, 이것도 낚시인 줄 알았네. 난 뚫을 수 있어. 아, 이 스킬 써야 되나? 스킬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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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오른쪽으로 가는 거 풀렸대. 어, 진짜 끝났어? 어, 진짜 끝났네? 거기 밑으로 가면 다른 엔딩을 볼 수 있다네. New game. 아래로. 어, 진짜네? 자, 이걸로 직진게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